제가 처음 금으로 그림을 그리겠다고 했을 때 주변의 반응은 참 냉담했습니다. 하지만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고 독창적인 창의성이 있어야 미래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바나 트럼프, 탕웨이, 켄트 공자 마이클 왕자, 그리고 수많은 국제 정재계 인사들, 그들의 이름 사이에서 김일태라는 이름은 더욱 빛납니다. 그를 잘 모르는 이라도 그의 컬렉터 명단 앞에서는 고개를 들게 됩니다. 이 거대한 네트워크의 출발점은 런던의 Saatchi 갤러리. 세계 미술의 중심에서 열린 김일태 화백의 전시는 그의 이름을 특이한 실험이 아닌 검증된 언어로 바꿔놓은 결정적 계기가 됐습니다. 2016년 Saatchi 갤러리 전시 이후 그의 24K 골드 painting은 왕실 컬렉터 서클과 만나기 시작했습니다. 영국 켄트 공자 마이클 왕자가 소장가로 언급되며 작품은 왕실과 국제 고급 컬렉터층에서 뚜렷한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 관심은 동남아의 관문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에서 한층 뜨거워졌습니다. 2018년 샹그릴라 호텔 KL에서 열린 Gold a Heart 모금 캠페인의 개인전에는 말레이시아 국왕 뚜앙쿠 시에드 시라주딘이 직접 참석해 뜨거운 호응을 보냈습니다. 이날 셀랑고르 왕가의 텅쿠 다토 히샤무딘 자이지도 함께 화백과 포즈를 취하며 왕실과의 긴밀한 인연을 상징적으로 드러냈습니다. 2022년 보트하우스 안팡에서 열린 50 쇼케이스에서는 지역의 핵심 컬렉터와 high profile guest들이 대거 참석해 김일태 화백의 금화에 대한 현지 미술계의 뜨거운 관심이 이어졌습니다. 주요 언론은 세계 유일의 24K 골드 painting이라는 점을 강조하며 전시의 의미와 작품 가치를 비중 있게 다뤘습니다. 금은 그의 손에서 단순한 재료를 넘어 언어가 되었고, 쿠알라룸푸르는 그 언어가 더욱 넓게 울려 퍼진 공명의 무대였습니다. 보자기 재질로 확장된 입체적 표현과 광택은 관객들에게 독보적인 예술적 경험으로 다가섰고, 2022년 KL 쇼케이스에서는 최대 미화 200만 달러 가치의 작품 공개와 함께 private viewing, VIP 초청 관람이 이어지며 작품의 소장가와 투자 가치가 명확히 부각됐습니다.
결국 영국 Saatchi 갤러리가 문을 열었고 말레이시아에서 그의 가치가 폭발했습니다. 왕실 컬렉터와의 인연, 연속적인 해외 전시와 공식 수상은 그의 작품이 세계적인 컬렉터에게 주목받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컬렉터와 예술계 인사들은 김일태의 작품은 시대를 관통하는 울림이 있다고 평가합니다. 가장 익숙한 재료인 금을 통해 그는 가장 새롭고 강렬한 미감을 창조한다는 점에서 특별합니다. 결국 김일태의 금은 사물로서의 금이 아니라 관계와 맥락, 그리고 새로운 가치를 비추는 상징으로 자리 잡습니다.